왕의 그림자 육 편 정도전. 부제, 조선을 설계한 남자. 그는 혁명가인가, 권력자인가? 정도전을 죽여라. 이방원 대군, 아직 늦지 않았사옵니다. 늦지 않았다고? 삼봉은 나의 아버지를 이용했다. 대군, 칼을 뽑아라. 오늘 밤 삼봉은 죽는다. 대군, 삼봉은 조선을 만든 공신이옵니다. 공신? 공신이 왕자들을 죽이려 했다. 칼날이 번뜩인다. 정도전, 내 목숨은 오늘로 끝이다. 이방원, 대군, 내가 나의 형제들을 죽이려 했느냐? 소인은, 소인은 다만 조선을 위해. 조선? 내가 만들고자 한 조선에 나는 없었다. 아니옵니다. 죽어라. 정도전이 삼봉이 죽었다고? 예, 아바마마. 이방원 대군께서 방원이가 삼봉을 죽였다고? 아바마마. 내가, 내가 왕이 되지 말았어야 했다. 그랬다면 삼봉은. 정도전, 삼봉, 조선을 설계한 남자. 고려를 무너뜨리고 이성계를 왕으로 만들고 한양을 수도로 정하고 조선 경국전을 지었다. 하지만 그가 꿈꾼 조선은 완성되지 못했다. 왕자의 난. 피로 얼룩진 그날 밤 정도전은 죽었다. 그는 혁명가인가? 권력자인가? 충신인가? 역적인가? 왕을 만든 자가 왕에게 버림받고 왕자에게 죽었다. 정도전. 그가 꿈꾼 나라는 무엇이었을까? 도전아, 글 공부만 하지 말고 밥이라도 먹어라. 어머니, 소자는 괜찮사옵니다. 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게 해서 미안하구나. 어머니, 소자가 과거에 급제하여 집안을 일으키겠나이다. 그렇게 할 수 있겠니? 어미는 너만 믿는다. 정도전, 과거에 급제하다. 감축드리오. 고맙소. 이제 벼슬길에 나아가겠군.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다. 정도전, 너는 성균관 유생 시절 선생의 미움을 샀느냐? 그것이 무슨 상관이옵니까? 상관이 있지. 너 같은 자는 출세하기 어렵다. 신분도 없고 배경도 없는 자가 무슨 벼슬을. 나는, 나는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을 뿐이다. 능력? 이 세상은 능력이 아니라 배경으로 움직인다네. 정도전, 귀양을 가라. 귀양이라니? 소인이 무슨 죄를 지었사옵니까? 내가 스승을 비판했다는 것이 죄다. 그것이, 그것이 죄가 되옵니까? 내가 있을 곳은 조정이 아니다. 떠나라. 이것이, 이것이 고려인가? 능력이 아니라 배경, 실력이 아니라 혈통. 이 나라는 썩었다. 도전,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장군, 이성계 장군이시옵니까?
그렇소. 그대가 정도전이라 들었소. 예. 천한 몸이옵니다. 천하다니. 내가 보기엔 그대는 뛰어난 인재요. 장군, 이 나라 고려는 썩었소. 왕은 무능하고 신하들은 부패했소. 소인도 그리 생각하옵니다. 그렇다면 나와 함께하지 않겠소? 이 나라를 바꿔봅시다. 장군, 장군은 이 나라를 바꿀 수 있사옵니까? 모르겠소. 하지만 시도는 해봐야 하지 않겠소? 조소이다. 소인이 장군을 돕겠사옵니다. 장군, 명나라가 철령위를 설치하려 한다고 하옵니다. 철령위? 우리 땅에? 예, 원나라가 멸망하고 명나라가 들어서면서 명이 우리 영토를 요구하고 있사옵니다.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하오나 우왕께서는 요동을 치라 명하셨사옵니다. 요동을 친다고? 미친 짓이다. 장군, 대책이 무엇이옵니까? 장군, 군사를 돌리십시오. 무슨 소리냐? 요동을 치는 것은 자멸하는 길이옵니다. 군사를 돌려 개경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것은 역모가 아니냐? 역모가 아니옵니다. 나라를 구하는 길이옵니다. 하지만 장군, 이 나라는 이미 썩었습니다. 새로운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새로운 나라라니. 장군께서 왕이 되시고 소인이 그 나라를 설계하겠나이다. 내가 왕이 군사를 돌린다. 개경으로 향한다. 예, 장군. 위화도 회군이다. 역적이다. 이성계가 반란을 일으켰다. 아니다. 이성계는 나라를 구했다. 이제 시작이다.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세워야 한다. 장군, 이제 고려 왕을 폐하고 새 왕조를 세워야 하옵니다. 그것이 옳은 일이요? 옳고 그름이 아니옵니다. 필요한 일이옵니다. 하지만 나는 고려의 신하인데. 장군, 이미 위화도에서 군사를 돌렸을 때 고려는 끝났사옵니다. 알겠소? 고려 왕 공양왕을 폐위하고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하노라. 삼봉, 이제 무엇을 해야 하오? 전하, 새 나라의 이름을 정하고 수도를 옮기고 법을 만들어야 하옵니다. 새 나라의 이름은 조선이옵니다. 아침의 고요함 조선. 좋소. 조선이라. 좋은 이름이요. 그리고 수도를 한양으로 옮겨야 하옵니다. 한양? 예, 한양은 풍수지리상 명당이옵니다. 그곳에 궁궐을 짓고 도읍을 정해야 하옵니다. 알겠소? 그대가 설계하시오. 경복궁, 창덕궁, 종묘 사직. 모두 소인이 설계하겠나이다. 조선경국전. 이것이 우리 조선의 헌법이옵니다.
헌법? 예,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 원칙이옵니다. 어떤 원칙이요? 신권 중심의 정치이옵니다. 왕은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으며 재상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옵니다. 그것은 왕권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오? 아니옵니다. 왕이 폭군이 되지 않도록 견제하는 장치이옵니다. 하지만 전하, 전하께서는 명군이시옵니다. 하오나 전하의 후손들도 명군이라는 보장은 없사옵니다. 그래서 신권을 강화하여 왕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막아야 하옵니다. 알겠소? 그대의 뜻대로 하시오. 방원. 예, 삼봉 영감. 너는 아직 어리다. 관직을 받기에는 이르다. 소인이 무슨 공이 없다는 것이옵니까? 공이 없다는 것이 아니다. 다만 순서가 있다. 순서, 형님들은 모두 관직을 받았는데 소인만 배제되었사옵니다. 내 형들은 각자의 역할이 있다. 너도 때가 되면, 때가 되면 언제가 때입니까? 방원, 조급해하지 마라. 삼봉은 나를 무시하고 있다. 방원, 조급해하지 마라. 내 때가 올 것이다. 아바마마, 소자는 조선 건국에 공을 세웠사옵니다. 알고 있느니라. 하오나 삼봉이 소자에게 관직을 주지 않사옵니다. 삼봉이 그러는 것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무슨 이유가 있단 말이옵니까? 방원아, 삼봉은 나의 심복이다. 그를 믿어라. 예, 아바마마. 삼봉, 방원을 너무 홀대하는 것이 아니오? 전하, 방원대군은 야심이 크옵니다. 야심? 예, 방원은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왕이 되고 싶다니. 세자는 방석이가 아니오? 그러사옵니다. 하오나 방원은 둘째 아들이옵니다. 방원에게 권력을 주면 언젠가 화근이 될 것이옵니다. 그렇다면 어찌해야 하오? 방원을 견제해야 하옵니다. 아니, 필요하다면 제거해야 하옵니다. 제거라니, 그는 나의 아들인데. 전하, 조선을 위해서이옵니다. 삼봉이 나를 죽이려 한다? 예, 대군. 삼봉이 여러 왕자들을 제거하려 한다는 첩보가 있사옵니다. 그 늙은이가. 대군, 먼저 치지 않으면 대군께서 위험하옵니다. 알았다. 거사를 준비하라. 예, 대군. 오늘 밤 삼봉은 죽는다. 영감, 위험하옵니다. 이방원이 군사를 일으켰사옵니다. 무엇이라? 방원이 궁궐로 오고 있사옵니다. 전하를, 전하를 보필해야 한다. 영감, 피하셔야 하옵니다. 아니다. 나는 피하지 않겠다.
정도전, 네가 나를 죽이려 했느냐? 방원대군, 소인은 변명하지 마라. 네가 나의 형제들을 제거하려 했다는 것을 안다. 소인은, 소인은 조선을 위해. 조선? 내가 꿈꾼 조선에 나는 없었다. 소인은 다만 내가 만들고자 한 나라는 왕이 없는 나라다. 신하들이 왕을 조종하는 나라. 대군, 그것은 오해이옵니다. 오해라. 조선 경국전을 보았다. 신권 중심? 왕은 군림만 하라고. 그것은 왕이 폭군이 되지 않도록. 나는 폭군이 아니다. 하지만 너는 역적이다. 대군, 죽어라. 정도전, 조선을 설계한 남자가 죽었다. 아바마마, 삼봉이 죽었사옵니다. 방원아, 내가 삼봉을 죽였느냐? 예, 아바마마. 저자는 역적이옵니다. 역적? 삼봉이 역적이라고? 저자는 왕자들을 제거하려 했사옵니다. 그것은 사실이냐? 예, 아바마마. 나는 왕위를 버리겠다. 아바마마. 나는 이 자리가 싫다. 삼봉 없이 무슨 왕 노릇을 하겠느냐? 아바마마, 그러지 마소서. 방석아, 미안하구나. 아버지가 너를 지켜주지 못했구나. 이방원이 왕위에 올랐다. 태종이다. 삼봉이 꿈꾼 조선은 사라졌다. 신권 중심이 아니라 왕권 중심의 나라가 되었다. 하지만 정도전이 죽은 지 육백 년이 지난 지금 역사는 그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정도전은 역적이었는가, 영웅이었는가? 그가 죽인 왕자들을 생각하면 그는 역적이다. 하지만 그가 설계한 조선을 생각하면 그는 영웅이다. 경복궁, 한양, 조선경국전 모두 정도전의 작품이다. 하지만 그가 꿈꾼 신권 중심 정치는 실현되지 못했다. 이방원이 왕이 되면서 조선은 왕권 중심 국가가 되었다. 정도전과 이방원, 누가 옳았는가? 정도전은 신권 중심을 주장했다. 왕이 폭군이 되지 않도록 신하들이 견제해야 한다고. 이방원은 왕권 중심을 주장했다. 강력한 왕이 있어야 나라가 안정된다고. 누가 옳은가? 둘 다 옳다. 그리고 둘 다 틀렸다. 신권만 강하면 신하들이 왕을 무시한다. 왕권만 강하면 왕이 폭군이 된다. 균형이 필요하다. 정도전이 실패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는 너무 이상주의자였다. 신권 중심 정치는 이론적으로는 훌륭하지만 현실에서는 작동하기 어렵다. 이방원은 현실주의자였다. 강력한 왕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이방원도 결국 형제를 죽이고 조카를 죽이고 신하를 죽였다. 권력을 위해. 그것이 옳은가? 오늘날 우리는 묻는다.
이상과 현실, 무엇이 더 중요한가? 민주주의는 정도전의 꿈과 닮았다. 권력을 분산시키고 견제와 균형을 만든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다. 때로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정도전은 오백 년 앞선 민주주의자였다. 하지만 그 시대는 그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너무 앞서간 천재는 외롭다. 정도전은 외로웠다. 이성계는 그를 이해했지만 끝까지 지켜주지 못했다. 이방원은 그를 두려워했고 결국 죽였다. 만약 정도전이 살았다면, 만약 그의 조선경국전이 실현되었다면 조선은 달라졌을까? 하지만 역사의 가정은 없다. 정도전은 죽었고 그의 꿈도 함께 묻혔다. 하지만 그의 정신은 살아있다. 경복궁에, 한양에, 조선의 곳곳에 정도전의 흔적이 남아있다. 왕의 그림자 시리즈 여섯 번째 이야기. 정도전. 조선을 설계한 남자. 혁명가인가, 권력자인가, 충신인가, 역적인가. 왕을 만든 자가 왕자에게 죽었다. 그가 꿈꾼 나라는 실현되지 못했다. 하지만 그가 설계한 조선은 오백 년을 지속했다. 여러분은 그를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왕의 그림자 시리즈 여기서 마칩니다. 한명회, 문정왕후, 정여립, 김좌점, 장희빈, 정도전 여섯 명의 인물을 통해 우리는 조선의 권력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권력을 원했고 권력을 얻었고 권력에 희생되었습니다. 권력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답은 여러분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